예, 안녕하세요. 전태호 변호사입니다. 저번에 컴퓨터 한 대 만들어서 나눔한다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, 정말 많은 분들이 메일을 보내주셨어요. 근데 요 사연이 되게 요 밑에 진심이 와닿기를 바랍니다. 예전에 저도 뭐 이런 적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마음에 좀 와닿았습니다. 잠깐만 읽어볼게요. 이거 보낸 사람은 가렸으니까 누군지 알 수 없죠. 집에 컴퓨터가 없어서 친구들이랑 과제를 못해요. 요즘 학교에서 컴퓨터 과제를 많이 하는데 저희 집에는 컴퓨터가 없어서 매번 말을 돌려 컴퓨터가 없다는 사실을 숨겨야 했습니다. 사실 좀 저도 예전에 초등학교 3, 4학년 때쯤에는, 초등학교 3, 4학년 때 그때쯤에는 친구들이 저희 집에 오는 게 싫었어요. <laughs> 요거랑 비슷한 사연이죠. 컴퓨터가 뭐 컴퓨터 그때는 뭐 다 같이 못 살 때니까 컴퓨터 뭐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단칸방에 다섯 식구 살았으니까 요런 느낌을 저도 좀 알 것 같습니다. 요분한테 1060 컴퓨터는 드리도록 할게요. 어제 제가 요렇게 주소, 이름, 전화번호 좀 알려달라고 제가 보내긴 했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답이 없으시긴 해요. 얼른 보시고 요거 좀 알려주세요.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는 모니터도 없으실 것 같은데 뭐 요거 알려드리면, 저한테 이거 알려주시면 모니터도 한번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분 딴 건 둘째 치고 사양이 E5700, 램 2기가 10년 지나고 수리도 5번 정도 하고, 그거를 어머니랑 이 학생이랑 같이 사용하고 있나 봐요. 당연히 렉이 걸리겠죠. <laughs> 당연히 렉이 이 정도면 걸릴 것 같고, 그래서 요분한테는 제가 예전에 당근마켓에서 3만원에 샀던 컴퓨터들인가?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있었어요. 두 대 만들어 놓은 것 중에 한 대는 이미 나눔을 했고 나머지 한 대가 남아 있는데 요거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요분한테도 요거 뭐냐, 주소, 이름, 연락처를 메일로 보내달라고 좀 전에 메일을 보내긴 했습니다. 요분은 모니터가 있으시니까 본체만 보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해서 요 집에 컴퓨터가 없는 요분한테는 1060 컴퓨터 보내드리고, 어머니랑 같이 컴퓨터 쓰시는 요분, 요 학생한테는 기존에 만들어 놨던 거 나눔하도록 할게요. 빨리 연락을 좀 주세요. <laughs> 예, 그 두 번째로 제가 사연 살펴본 그분한테는 이 컴퓨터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잘 기억이 안 나는데 i5였던 것 같아요, 제 기억에. 이 컴퓨터가 다른 거는 나쁘진 않은데 쓸만한데 SSD가 이게 120기가짜리라 좀 그렇고 다른 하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저번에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요거 SSD 그리고 요 하드 두 개를 달아서 택배로 보내도록 할게요. 이게 240인가 250인가 그렇고 요 3.5인치 하드가 한 500인가 그럴 거예요. 요거 두 개 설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전태호 변호사입니다. 요 일체형 컴퓨터는 제가 당근마켓에서 5만원에 구입한 겁니다. 무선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여기 CPU까지 하나 주셨는데, 예, i5 3470. 지금 있는 CPU가 G630T 저전력 CPU가 들어가 있죠. 코어수도 두 개밖에 안 되고, 원래는 갖고 계시던 요 3470 CPU로 안에 있는 CPU를 바꾸시려다가 그냥 포기하시고 그냥 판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요거 안에 CPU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저전력 CPU를 그냥 일반적인 요거 컴퓨터 데스크탑용 CPU로 바꾸는데 문제가 두 가지가 있죠. 하나는 발열이 문제가 되고, 두 번째는 전기를 많이 먹으니까 어댑터가 충분한가, 전력이, 그게 좀 문제되는데 일단 한번 뜯어봅시다. 여기 이제 나사가 하나 있고, 이 바닥면에도 고무, 원래는 여기 고무가 돼 있었는데 고무가 있는 자리인데 여기 나사가 숨어 있는 것 같아요. 미리 이건 좀 뜯어 놓으셨네. 고무가 없어졌어요. <laughs> 예, 어찌어찌 해서 분해는 완료됐는데 분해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 옆면을 쭉 이렇게 보시면 이쪽 가장자리 쪽에는 나사 자국이 전혀 없어요. 그냥 요 플라스틱으로 맞물리는 구조로 되어 있고, 나사 푸는 쪽은 요 밑쪽밖에 없습니다. 이쪽 부분에 나사를 풀고, 저는 요런 헤라 같은 거 가지고 한 바퀴 쭉 돌리니까 되긴 되더라고요. 여기는 원래 그래픽 카드랑 램이 들어갈 자리인 것 같은데, 좀 고급 모델에는 여기 뭐 그래픽 카드가 들어갔었나 보죠. 그리고 동전 배터리는 아마 오래됐을 테니까 새 걸로 바꿉시다. 예.
그리고 이제 CPU를 한번 갈아봐야 되겠죠. 어댑터가 지원하는 전기 용량이랑 이 쿨링이 문제긴 한데, 이 히트 싱크 크기나 뭐 이런 걸로 봐서는 될 것 같긴 한데, 이 온도는 뭐 잡힐 것 같긴 합니다. 하이브리드, 미니, TV, 튜너? 그냥 이쪽에 M.2 SSD를 한번 달아볼까요? 되려나? 여기도 뭔가 있네. 어디 보자. 이런 것까진 모르겠고. PCH. 잘 모르겠으니까 손대지 맙시다. <laughs> 이쪽에는 한번 SSD를 바꿔볼까? <laughs> 그냥 CPU만 갈게요. 또 괜히 또 고장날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히트 싱크 한번 떼고 여기 안쪽에 먼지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. 문제는 이게 제 생각에는 제 예상이지만 제 예상에는 발열은 진짜 잡힐 것 같은데, 문제는 저기 어댑터가 문제일 것 같아요. 이게 모니터까지 같이 전기를 쓰다 보니까 그 전기 감당이 될지 모르겠네. 어야, 먼지가 좀 있긴 한데 이건 물티슈로 닦으면 보통 다 깨끗해지거든요. 이 당시에 이렇게 구리도 마음껏 쓰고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이 당시에 이런 거 가끔씩 보면. 일단 요건 떼고 i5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이 i5 CPU도 판매자분이 주신 거거든요. 됐고, 그리고 써멀 좀 닦고 물티슈로 조금 청소할게요. 히트 싱크 청소 물티슈로 그냥 했습니다. 좀 먼지는 다 제거됐죠. 여기 써멀도 닦아냈고 구리가 좀 멋지네요. 그리고 여기 동전 배터리는 새 걸로 하고 이걸로 써멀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거꾸로 돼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i5 3470 동전 배터리 갈고 써멀하고 히트 싱크 붙이도록 할게요. 이제 웬만큼 재조립은 끝났고 이제 남아있던 부속품도 다 재조립하면 되겠죠. 발열은 크게 걱정 안 되는데 어댑터가 제일 <laughs> 걱정이긴 합니다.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재조립할게요. 예, 일단은 컴퓨터가 부팅이 되는 걸 보니까 교체는 잘 된 것 같죠? 예, i5 3470 4코어 4thread, 메모리는 DDR3 8기가 dual로 되어 있고, 그래픽은 뭐 HD 내장 그래픽이죠. 인텔 HD 그래픽이고, 지금 온도 한번 볼까요? 여기 3470 나오고 있고 58. <laughs> 온도가 좀 높긴 하네. 그죠? 약간 열기가 있긴 있어요. 51. 시네벤치 R15를 한번 돌려볼게요. 아, 이거 다시 뜯고 싶진 않은데. R23은 좀 오버한 것 같고, 이게 쿨러가 좀 빨리 돌아주면 좋은데, 아, 바이오스에 설정하는 게 있을라나? 일단 하기 전에 바이오스 한번 들어갔다가 그런 게 있나 한번 봅시다. 얘네가 F2인가? 보안에 있을 리는 없고, 부팅에 뭐 그런 메뉴가 있을 리는 없고, 아, 그런 게 없나 본데요? 주변 장치 설정. 아, 바이오스 메뉴가 너무 간단한 거 아닌가? 일단 R15 한번 돌려볼게요. 중요한 거는 지금 온도랑 전기 먹는 건데, 좀 전에 어댑터 사전 보셨지만 한 70, 아니 90W 정도, 그 정도 되는 어댑터였어요. 얘가 이제 요 CPU가 3470 CPU가 이거를 시네벤치를 돌렸을 때 전기를 얼마나 먹나 해보도록 할게요. 렌더링을 막 하고 있고, 온도는 60도. 얘는 최대 온도가 거의 60도 초중반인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이것도 전기는 많이 안 먹네요. 잠깐만, throttling이 혹시 걸리나 한번 봅시다. 온도나 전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진 않아요. 지금 온도는 65도, 66도. 아, 손이 왜 이렇게 떨리냐. 온도는 65도, 66도. 의외로 또 전기는 또 많이 안 먹네요. 제가 알고 있는 게 지금 37W 정도? 그 정도가 맞는 거겠죠?
여기 클럭이 왔다 갔다 하지도 않고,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예. 일단 요 다 될 때까지 조금 기다려 봅시다. 자기 성능 나오는 것 같죠, 이게? 예. 괜찮아 보입니다. 전기도 생각보다 여유가 있네. 예. 그리고 뭐 이걸 팔려고 해도 그 데스크탑 CPU가 들어가 있으니까 팔기도 좀 그래요. 이 컴퓨터는 사무용이라 인터넷 같은 거는 뭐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. 이 일체형 컴퓨터는 택배로는 좀 힘들 것 같고, 학습용으로 필요한 학생분들이 있으면 <laughs> 수원시면 좋겠어요. 직접 오셔야 됩니다. 제가 이걸 택배로 보낼 자신은 없어요. 생각보다 이게 되게 무겁더라고요. 그리고 모니터가 깨질 수도 있으니까 택배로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받는 상자도 물론 없을 거고, 직접 오실 수 있는 분이 신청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, 신청하는 방법은 댓글에 신청이란 단어가 들어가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석가탄신일 전에 제가 당첨자를 발표하는 뭐 소소하지만 당첨자를 발표하는 그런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하면 이 컴퓨터 쓰실 분은 직접 오셔야 되고, 그리고 댓글에 신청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한 5월 25, 26일쯤에 당첨하는 그 영상을 올려서 당첨자를 정하고 따로 연락해서 직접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